마녀와 제국이 대립하는 세상, 제국에는 최종 병기와도 같은 사도성이란 계급이 존재했는데요. 그리고 일 년 전 최연소 사도성이었던 오늘의 주인공 이스카는 포로로 잡은 마녀를 풀어주며 사도성 직위를 박탈당하게 되죠. 그로부터 일 년 뒤
顔を上げたまえ。その君を本日をもって釈放とする。
君にはなすべきことをしてもらう。
이스카는 빙화의 마녀라 불리우는 마녀 퇴치의 조건과 함께 일 년의 수감 생활 끝에 가석방되게 됩니다.
評価の魔女。
必要なものがあれば用意しよう。
部隊に欲しいメンバーがさんにんいます。
그렇게 석방된 이스카는 전장에서 함께 활동했던 멤버들을 모았고,
イスカに釈放おめでとう。隊長も来たみたい。ご、ごめんね遅れて。貿易港さん子エヌゼロなな部隊、いちねんぶりに再結成だね。
이들은 재회를 만끽할 시간도 없이 서둘러 전장으로 향하죠.
魔女 討伐。
윗선에서 이스카를 석방시킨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빙하의 마녀 출현으로 전쟁이 고착되어 있는 현 상황에 정보가 없는 이스카는 적들에겐 예상 밖의 존재였고, 그런 이스카는 적의 허를 찌르기 좋은 말이었기 때문이었는데요.
評価の魔女って 言えばボスも。どう も僕が釈放された。イスカは想定外の存在だ。とはいえ、一度は投獄したお前にすがるわけだから、お偉方としても本気で手を焼いてるんだろうな。
그렇게 이들이 도착한 곳은 마녀들과의 전선에 있는 전초기지.
このロネ未完成なんだって。前線の防衛に人数を割いてるんだって。
이곳은 이 전투 동력로를 기점으로 전투가 끊이질 않는 곳이었고, 이스카와 멤버들도 동태를 살피기 위해 전초기지 바깥에 순찰을 나섰는데,
ねねちゃん、も、もっと安全運転で。こんなの片目を閉じててもへっちゃらだよ。
그런데 그때 미리 설치되어 있던 마녀들의 트랩이 발동되었고,
時間かけてらんねえな。精霊使いの大部隊が怒涛の勢いで攻めてくるぞ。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마녀들의 습격이 시작됐죠.
精霊の炎を切り裂いただと。
하지만 이스카의 멤버들 또한 정예 중에 정예 멤버, 이런 상황은 이미 전장에서 수도 없이 겪어봤던 베테랑들이었기에 이들은 조금의 지체 없이 본인의 역할을 해내기 시작했는데요.
なら下がってろ。
右頼む。儲けの精霊よ。
相変わらずだね、ジンくんもイスカくんも。
그렇게 뭔가 허무하게 끝났다 싶던 그때
戦闘技能の
최상위 소환수인 골렘이 등장했고,
いぶけ。
再生した。
잠시 당황했던 이스카였지만
ふざけるな。
遅い。
사도성이었던 이스카에게 이 정도 소환 마법은 코파면서도 제압할 수 있는 수준이었죠.
評価の魔女はどこだ。
剣で脅せば震え上がると思ったか。消えろ。
그렇게 정체불명의 마법사를 제압한 그때 어디선가 느껴지는 스산한 기운.
まさかお前が評価の
大評価。
動力炉か。
그리고 서로 한치도 물러설 생각이 없는 이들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降伏しろ。
壁よ押しつぶせ。評価千枚のトゲ吹雪うがて。
目覚めろ。
アリス様と同じ精霊術を。アリス様が退いた。
그렇게 잠시 한 발 물러선 빙하의 마녀 앨리스는 제국에 대한 험담을 쏟아내기 시작했는데 그때
アリス・リーゼ。
だ大丈夫？
갑자기 둘은 썸을 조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번 족 같은 경우
リン、撤退よ。次はないと思いなさい。
그리고 다시 황국으로 돌아온 앨리스는 계속해서 머릿속에 이스카가 아른거리기 시작했죠.
誰がこの戦争を止めるんだ。
ああ、もうよくないわ。これは気分転換が必要よ。
그렇게 다음날 앨리스가 기분 전환을 위해 찾은 곳은 중립도시의 한 오페라 극장.
敵国の騎士に恋してしまうなんて、こんな悲しい恋があっていいのかしら。
あの、これよければ。
조금의 시간이 흐르고 오페라는 무사히 끝났고 앨리스는 손수건을 돌려주려 하는데
あの、ハンカチ濡らしてしまってごめんなさい。
大丈夫ですよ。そのハンカチ安物で。
なんであなたがここにいるの？私を尾行してきたのね。この都市では一切の争いが禁じられています。ああ、もうここは引くわ。
하지만 그 뒤로 향한 음식점에서도
ありがとう。
우연인지 운명인지 이들은 또 한 번 마주치게 되었고, 게다가 이스카와 앨리스는
サーモンとズッキーニの生クリームパスタ。食後は紅茶で砂糖を一つお願いします。
음식 취향마저 소름 돋게 비슷했는데요. 그리고 비슷한 나이대인 남녀이기에 이 둘은 서로에게 묘한 호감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그날 밤 서로에 대한 생각으로 이들의 밤은 길어져만 가고 있었는데,
ああ、もうなんでこんなに眠れないのさ。
한편 황국에선 앨리스와 이스카가 만난 뒤로 봉인되어 있던 시조의 마녀가 심상치 않은 징후를 보이고 있었고,
始祖様の戒めが外れかけています。
精霊は宿主である人間の危機に反応します。アリス、心当たりはありませんか？
目覚めろ。
앨리스는 이스카에 대한 복잡한 마음과 이 알 수 없는 상황에 또 한 번 기분 전환 겸 중립도시로 향하기로 합니다.
あまり難しいこ と は考えないよう にするわ。
先日と同じようなことがあれば。
あれは偶然よ。なんであなたがここにいるのよ。
심지어 이들은 미술관으로 향하는 목적지마저 같았죠. 뭐 그렇게 데이트 아닌 데이트를 이어갈수록 둘은 취미뿐만 아니라 가치관마저 비슷한 결을 보이고 있었고 둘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묘한 감정이 피어나고 있었는데,
想像だけど、ナイフで絵の具 を。
これ道案内のお礼。
그리고 적이지만 대화를 나눌수록 앨리스에게 편한 마음이 들었던 이스카는 가슴에 박치기를 박아버리죠. 이 새끼 안 자고 있는 거.
私たちは敵なのよ。
하지만 이런 사실들을 알리 없던 본부에서는 더욱더 마녀사냥의 압박을 가하고 있었고,
評価の魔女を拘束すること。
使徒性への再昇格も視野に入れてね。
期待しているよ。
이스카는 이 복잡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 다음날 중립도시로 앨리스를 만나러 가기로 합니다.
あなた はどうしてこ の方が。明日の訓練を休みたい？
用事があるんです。中立都市に。ただ、会って話したい人がいて。
だけど条件が一つ。明日は私もついていくから。
한편 앨리스도 일 년 전 이스카가 마녀를 탈옥시켜 투옥됐다는 것과 전직 사도성이었다는 정보를 듣고선 다시 한번 이스카를 만나보기 위해 중립도시로 향하기로 하죠.
あの帝国の剣士が帝国内で 狙 われ史上最年少で 昇格したようです。 彼はその 昇格を取り消され 投獄されています。あのイスカという剣士に出くわしたら。
出くわすために行くの。
다음날 대장인 미스미스와 같이 중립도시로 향하는 이스카, 그리고 이스카와 앨리스는 운명처럼 중립도시에서 다시 재회하게 되고,
つくづく気が合うのね。はじめまして、帝国の隊長。私はアリス。評価の魔女と言った方がわかるかしら。どどどどどどどういうことなの。
이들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 중립도시의 외곽으로 자리를 옮기기로 합니다.
があるの。どうして 私との 人、君のことでしょ。
그리고 이야기를 나눠볼수록 이스카와 앨리스는 서로의 진영은 달랐지만 서로가 추구하는 바는 같았죠.
君の 言動は矛盾する。
和平交渉。戦いを終わらせたい。 和平交 渉の用事でしか。
그렇지만 앨리스와 이스카의 자라온 환경이 다르기에 평화로 가는 길에 대한 의견은 갈릴 수밖에 없었고,
どれだけ知らな いはずよ。和平なんて夢物語みたいな 人間が帝国にいることに。
서로를 증오하는 제국과 마녀들에게 이스카가 추구하는 평화교섭은 이루어질 리가 만무하다 말하는데요.
君の 人柄は分かったつもりだし。
그렇기에
君、私の部下になりなさい。はい。から 考えればいいわ。
사실 앨리스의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身分はでも亡 命者になる わ。
사도성의 전투력을 지닌 이스카가 마녀 측에 선다면 서로 감히 공격할 수 없는 전쟁의 억제제가 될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었죠.
君 は 帝国からの亡命者になるわけ。
그런데 그때
え？聖剣、星の
앨리스의 계속되는 이스카와의 접촉에 예상보다 빨리 시조의 마녀가 깨어나버리고 말았고,
帝国、この星を全部消えればよい。
이대로라면 제국은 물론이고 중립도시마저 모두 파괴될 위기에 처했기에 앨리스와 이스카는 같은 편에 서서 시조에 맞서기로 합니다.
私、このことだけは君と二人だけで決着つけたかったのに。なのによりによってあんなやつに土足で入り込まれて。行くわよ。
精霊使いが私の邪魔をする。この星から失せろ。
그리고 집안 싸움을 잠자코 지켜보던 이스카 또한 칼을 빼들기 시작하죠.
私を起こしたのはその剣か。まあいい。
하지만 시조는 그들의 모습에 더 강한 마법을 내뿜기 시작했고,
気が合うと思わないか。目的が同じ。それだけでいい。
평화에 대한 진심을 확인한 둘은
氷の星よ、打ち上がれ。
같은 목적을 이루기 위해 시조를 향해서가 아닌 각자의 이상을 위해 날아오르기 시작합니다.
そのまま走りなさい。
行くぞ。
さあ、誇れ。
バカな。
그렇게 앨리스의 조상님은 등장 첫 화 만에 다시 봉인되어 버리고 말죠.
私たちまた明日からは敵同士だからね。
시조의 봉인 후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고 제국병들에게는 새로운 명령이 주어졌는데,
ボルテックスを王朝よりも先に確保すること、そして俺の邪魔をするな。以上だ。
볼텍스란 마녀들의 성령 에너지의 근원이 되는 물질이었고, 그 말은 반대로 앨리스가 있는 황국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볼텍스란 것을 사수해야 한단 말이었는데,
このボルテックスの防衛は任せてくれたまえ。
한편 볼텍스로 향하고 있던 이스카와 멤버들.
精霊光量値にせんルナを突破。あの光がボルテックスで間違いないと思う。
그때 저 멀리 또 다른 제국의 병사들이 찾아왔고,
なんだ、ノロちゃんの部隊か。
놀로라는 이 제국군은 미스미스와 아는 사이인 듯 보였죠. 하지만
あの谷底はもう王朝がとっくに網を張ってたんだ。こういう風に。動くな帝国兵。
이들은 사실 제국으로 몰래 잠입한 마녀들이었고,
本物のノロちゃんは。
本物はずっと私一人ですけど。
애초에 이들은 황국의 스파이로 입대했던 존재들이었는데요. 그때
邪魔だ。言っただろう、俺の邪魔をするなと。
ネームレス。
그때 등장한 새 사령관 네임리스. 하지만 죽은 줄 알았던 한 마녀의 발악으로 결국 미스미스는 납치되어 버리고 말았고, 이스카와 멤버들은 미스미스와 볼텍스를 수거해오기 위해 마녀의 본거지로 향하기로 합니다.
K 同志シャノロッテが帰還しました。
帝国兵の捕獲、よくやってくれた。
그리고 납치당한 미스미스를 본 앨리스는 이스카가 근처에 주둔해 있을 거란 기대와 함께 곧장 이스카를 만나기 위해 제국의 전초기지로 향하기로 하죠.
帝国部隊のキャンプ位置はわかるわね。
アリス様、一体どういう。
待ってなさい、イスカ。
하지만 같은 시각 이스카는 미스미스를 구하기 위해 황국에 도착했고 이들의 길은 엇갈려버리고 말았는데,
ノロちゃんやめて。
もっと引っ張りたくなっちゃう。あ、ミスミスの部下か。
그리고 이런 잡졸들은 당연히 이스카의 상대가 되지 못하였죠. 그때
トゲ痛い。
キッシング様。
그리고 키싱이라는 이 마녀의 능력은
消去。
가시로 모든 것을 소거할 수 있는 능력이었습니다.
帝国兵消去する。
한편 같은 시각 전초기지에 도착한 앨리스는
もぬけの殻というわけかしら。アリス様、
제국의 사령관 네임리스와 조우하게 되죠.
私とても気が立ってるの。私の鬱憤、あなたにぶつけて構わないかしら。
無差別か。
再結合。
같은 시각 앨리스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
千枚のトゲ吹雪、うがて。非礼を詫びるわ。これはほんのお詫びの気持ち。私の本気を見せてあげる。大評価。
逃げられましたね。
戻りましょう。無駄足だったわ。
한편 전투가 계속되고 있던 이스카 또한
誰を排除したって。
どうやってあの爆発を。
본격적으로 전투에 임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힘을 개방한 이스카에게 이 정도 전투는 일도 아니었죠. 그렇게 전투를 마무리하고 미스미스를 데리고 제국으로 돌아가려던 그때
それは困る。
알 수 없는 가면을 쓴 마녀는 곧장 미스미스를 볼텍스 안으로 던져버렸고 미스미스를 구하기 위해 뛰어든 이스카의 등 뒤로 들려오는 목소리.
アリス！
わざわざ帝国のキャンプに行ったのにいないし。
앨리스 또한 이스카와 미스미스를 구하기 위해 볼텍스 안으로 뛰어들었지만
幽霊エネルギーの上昇が早すぎる。
그런 앨리스의 노력에도 결국 이스카와 미스미스는 볼텍스의 근원에 접촉해버리고 맙니다.
アリス様、ご無事ですか。ようやく会えたと思ったのに。
イスカ、無事か。
二人でボルテックスに落とされちゃってさ。
え、どうやって助かったの？
借りができたな。
뭐 그렇게 무사히 본부로 돌아온 이스카와 멤버들.
ボス、マ イナスにひゃくてん。おかげでイスカ が助けに飛び込 む羽目になったわ。
하지만 미스미스의 몸에는 이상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どうかしましたか？
肩？痛くはないんだけど、なんか変な感じ。
그리고 알 수 없는 욱신거림을 확인해보기 위해 벗은 옷 안에는 마녀의 표식이 자리 잡고 있었죠. 일반 인간은 볼텍스에 접촉한다 해도 대부분은 성령이 깃들지 않지만 일 퍼센트의 소수의 인간은 이렇게 적성에 맞아버리는 경우가 있었고
一応聞きますが。
私、魔女に。
꼼짝없이 미스미스는 마녀가 돼버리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국에게 이 사실을 들킨다면 처형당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죠. 하지만
隊長、僕らは隊長に従います。
이스카와 멤버들은 그런 미스미스의 정체를 숨겨주기로 하였고,
処刑は 免れます。
バレたらみんなが大変なんだよ。
俺らはボスの部下だ。言いたいことを言え。
私、やめたくないよ、隊長。また一緒にいられるのに。
隊長がそう言うなら僕らが引く理由はありません。
ありがとう。
다음날 마음고생이 심했을 미스미스의 기분 전환도 시켜줄 겸 또 한 번 미스미스와 중립도시로 향한 이스카.
ひゃくねんまえは帝国もこうだったんでしょうか。まだこの戦争は止められるって。隊長がそれを隠さなくてもいい時代がきっと来ます。
그리고 그 말에 힘을 얻은 미스미스는 더 이상의 눈물은 보이고 싶지 않았기에 잠시 음료수를 사기 위해 자리를 비우는데,
アリス。
イスカ！こんなところで何してたの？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만난 만큼 반가운 마음과 함께 둘은 지금껏 못다했던 말들을 이어가기 시작했죠.
何 何
그렇게 좋은 구경하고 있는 이스카의 속도 모른 채 때마침 음료수를 사러 갔던 앨리스의 시종이 돌아왔고,
やはり生きていたか、帝国剣士。
ならリン、気が利くじゃない。
의심 없이 들이킨 그 음료수에는
私めが今の飲料に睡眠薬を盛りました。
수면제가 타져 있었죠. 사실 이건 의도했던 게 아니라 당연히 의심과 함께 음료수를 마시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시종이었고,
この事実があれば十 分です。そもそも私から提供されたものなど飲まないと思っていたのです。アリス様を危険視し、気安く声をかけなくなると。
뭐 이렇게 된 김에 시종은 이스카를 납치해가자고 하는데요.
ま、待ちなさいリン。連行って。
イスカくん。イスカくん。
騒がないで。
그리고 이 모습을 오해해 눈이 돌아간 미스미스 덕에 상황은 점점 더 꼬여만 가기 시작하죠.
これ。リン、行きましょう。
그렇게 본진으로 돌아온 미스미스는 멤버들과 함께 어쩌면 전쟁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이스카 구하기 작전을 시작하기로 합니다.
じゃあみんな集まったところで早速出発しよっか。オーレルガン監獄島に突撃よ。
과연 이 인질극의 끝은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이상 너와 나의 최후의 전장 혹은 세계가 시작되는 성전이었습니다.
正門。
これを見て君はどう思う？帝国でそう言われているのは知ってるわ。だけど君がどう思うのか、それだけは知っておきたいの。
僕は帝国でアリスは王朝。相入れないのは思想と立場だ。僕が戦う理由も正門じゃない。
なら私の正門なんて気にも留めないと。私のことは何て思ってるの？
戦場のライバル。
私を特別扱いしない無礼者。君はそれでいいの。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너와 나의 최후의 전장 혹은 세계가 되는 성전인데요. 판타지 애니긴 하지만 판타지 애니치고 러브 코미디 성향도 좀 묻어있어 나름 달달하게 봤습니다. 무엇보다 액션씬 작화에 신경을 쓴 게 보여서 나름 눈이 즐거웠던 작품이었는데요. 하지만 저는 이것저것 다 즐겁게 보는 편이라 나름 재밌게 봤는데 해외에서는 초반 스토리가 부진하다는 평이 있기도 하네요. 하지만 그와 별개로 작화는 어떤 작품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기에 작화를 중요하게 보시는 분이라면 저는 한 번쯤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